안녕하세요. 오늘은 봄에 작고 예쁜 꽃이 피는 들나물인 광대나물에 대해 알아보고 연하게 자란 광대나물 순을 뜯어다 나물을 무쳐보겠습니다. 광대나물은 꿀풀과의 두해살이 풀이라고 합니다. 우리 농지 주변에는 가을부터 싹과 꽃이 보였는데요. 겨울에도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고 어린 순을 나물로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오늘 조금 뜯어왔습니다. 줄기와 잎을 따서 맛을 보니 쓴맛은 거의 없고 풀맛이 나더라고요. 광대나물은 성질이 따뜻하며 맛은 쓰고 맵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광대나물의 효능을 찾아보니까 근골격계통의 통증을 줄이고 부종을 가라앉히는 효능이 있다고 하고요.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돼서 우리 몸에 아주 다양한 좋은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말려서 달여 마시거나 가루를 내서 환을 만들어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겨울이지만 싱싱한 광대나물이 집 주변에서 지금 잘 자라고 있어서 잎을 좀 채취를 해왔습니다. 이거를 데쳐서 나물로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나물이 연하고 그 다음에 독하지 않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끓어오르면 뒤집어서 바로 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져볼게요. 광대나물을 지금 끓는 물에 소금 넣고 살짝 데쳤는데 찬물에 담갔습니다. 한번 맛을 먼저 보겠습니다. 향긋한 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독하지도 않고 쓰거나 그렇지도 않습니다. 바로 나물로 무쳐도 될 것 같습니다. 무쳐보겠습니다. 국간장 조금 넣고요. 그 다음에 소금 살짝 넣고 파, 마늘, 그 다음에 깨. 요거는 들기름입니다. 오늘은 들기름에 한번 무쳐보겠습니다. 자, 넉넉한 양의 들기름을 넣고요. 이제 조물조물 무치면 맛을 볼 수 있습니다. 예, 향이 있는 봄나물입니다. 약간의 향이 있지만 거슬리지 않고요. 그 다음에 들기름 향이라든지 간을 맞추면 충분히 맛있게 먹겠습니다. 담아보겠습니다. 광대나물 맛있게 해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